와. <laughs> 반짝아, 아빠를 만나러 오는데 이유는 필요 없는 거 알지?
반짝아? 아빠, 난 이제 애가 아니래도.
아빠한텐 영원한 딸이잖소.
도울 수 있겠어?
모르겠어. 이거 아주 고약한 장치야. 떼어낼 수는 있겠는데 문제는 이 옴닉의 기억 장치에 반응이 전혀 없어. 살아는 있는데 의식의 일부가 아예 사라졌달까?
백업인지 뭔지에서 복구할 수는 없나?
아, 진심이세요? 아저씨는 자신의 영혼을 뭐 따로 어디 보관해 두세요?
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.
그냥 제안이었네. 세계가 우릴 믿고 있잖아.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지. 안녕한가, 작은 친구. 어디서 온 겐가? 널 섹터군. 놈들이 왔네. 내 뒤로 오게나.
잠깐! 놈들이랑은 달라. 괜찮아. 내가 최근에 돌봐줬어. 마지막으로 남은 기종이라고. 봐! <laughs> 바스티온이 얼마나 착한데.
뭐? 바스티온? 저게 뭔지 모르나? 전투 병기라네.
아니, 이젠 아니야.
헤, 전쟁 때 수많은 친구들을 놈들한테 잃었잖나. 이젠 가족까지 위험에 처하게 만들 셈인가?
라인하르트, 그 전쟁은 과거의 일이야. 나도 바뀌었고 얘도 바뀌었어. 유일하게 안 변한 건 자네라고.
아빠?
공장 바로 바깥에서 난 소리 같지 않나?
널 섹터야. 방어 시설을 준비해야 돼.
이거 보아하니 우리가 되려 적을 데리고 왔구먼.
옛날 생각이 나는구먼.
<laughs> 그래, 옛날 생각나네.
헤, 준비 단단히 하게나. 해야 할 일이 산더미라네.
아니, 난 아니야. 나도 해야 할 일이 있어.
뭐? 자네가 필요하네. 널 섹터가 다시 침공하고 있잖아. 다들 윈스턴의 소집에 응하고 있네. 지브롤터도 다시 가동됐고 소전도 돌아올지 모르네. 팀에 젊은이들도 합류했으니 우리가 가르쳐야지. 그 후엔 널 섹터를 완전히 없애버릴 수 있을 테고, 그러면 모든 게 예전처럼 돌아올 것이.
미안해, 라인하르트. 나는 못 가겠어. 브리기테는 다 컸으니 선택을 했지만 나까지 가족을 두고 떠날 순 없어. 내가 지켜야 돼. 내 가족을. 가족이 내 의무야.
아네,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.
자네도 머무는 게 어때? 이제 녀석들 차례잖아.
내겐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네. 이게 내 의무라네.
뭐, 보니까 좀 북적거리겠네. 괜찮겠어?
도움은 되겠지.
<laughs> 내 딸내미도 나름 잘하고 있지?
잘? 무슨 말인가? 아주 최골세.
자네가 데려온 옴닉에 대해 더 알게 되면 말해줄게. 그리고 라인하르트, 그 바스티온이 몸성이 돌아올 수 있게 해줘.
<laughs> 흠집 하나 없게 하겠네.
아저씨, 괜찮아요?
언제든.